이 시간 창세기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강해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십일 페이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아멘. 시간 무지개 약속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무지개는 순수 우리말입니다. 무는 물이란 뜻이고 지개는 어, 문이란 뜻이 문. 그래서 물로 만들어진 문입니다. 물로 이루어진 문. 그럴듯하죠. 영어로는 레인보우죠. 레인보우. 레인은 비고 bow는 활입니다. 활. 빗방울로 만들어진 활입니다. 활. 무지개가 어떤 원리로 생깁니까? 무지개는 태양광선이 대기 중에 있는 수증기에 의해서 굴절이 되고 반사가 되고, 어, 그래서 분산이 되어서 나타나는 기상학적 현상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죠. 무지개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죠. 무지개를 보면 참 기분이 좋아요. 차를 타다 가다가, 어, 창밖에 있는 무지개를 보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자동 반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야 해요. 노아의 홍수가 생각나야 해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무지개를 주셨고 무지개를 통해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지나가다 무지개를 보면서 정말 자동적으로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해야 하고 노아의 홍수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이 신앙인이에요. 무지개의 색깔이 몇 가지죠? 예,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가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게 대략 그렇게 알려져 있지만 사실 이백 가지가 넘는 색깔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아름다운 색깔의 무지개를 우리에게 주셨고, 무지개의 뜻보다, 이름의 뜻보다 무지개의 어떤 기상학적인 원리, 과학적 원리보다 중요한 것은 무지개의 의미입니다. 무지개를 왜 주셨을까? 무지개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입니다.
어, 무지개의 의미를 세상에 빼앗겨 버렸습니다. 동성애자들이 무지개를 자신들의 성적 취향을, 다양성을 이해하고 인정하라는 뜻으로 상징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무지개 깃발을 만들어서 엠블럼으로 사용해요. 무지개 엘지비티, 엘지비티 뭡니까? 레즈비언과 게이와 bisexual, 양성애자와 트랜스젠더. 그렇게 엘지비티의 성적인 취향을 존중하기 위해 무지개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동성애의 무지개가 아니라 약속의 무지개로 이해하고 약속의 무지개로 우린 사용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노아의 가족들을 위해서 무지개를 만들어 주셨고 그 의미를 알려주셨습니다. 무지개를 볼 때마다 우리 동선의 성도들은 꼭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첫째는 복입니다. 복. 둘째는 약속입니다. 우리 첫 번째로 따라합시다. 복, 복. 네, 복 받으시길 소원합니다. 네. 하나님께 복을 받은 가정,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가정입니다. 나 개인이고 우리 가족이죠. 구 장 일 절 읽겠습니다. 구 장 일 절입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멘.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는 그냥 읽어가지만 놀라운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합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에게 복을 주실까요? 그렇게 죄악 중에 잉태하여 죄악 중에 살아가다가 결국 죄를 지으며 인생을 마감하는 우리 죄악 중에 심판받아야 마땅한 죄인일진데 하나님 우리에게 늘 복을 주셔요. 아담과 하와에게 그랬고 이제 제이의 창조를 하시고 하나님이 이제 노아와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노아 가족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온 세상이 물로 쓸어버림을 당했습니다. 방주에서 내려오면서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걱정과 염려와 고민과 두려움에 빠지겠죠. 우리도 심판받을 수 있겠다. 어떻게 살아야 하지? 인류의 시작이 되었는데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온 땅이 죄로 물들었고 물로 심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노아를 선택하시고 그 가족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여러분의 복의 주체자로 삼으시길 소원합니다. 복의 주체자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복신앙이란 말 아시죠? 어, 복을 바라는 신앙입니다. 늘 복을 바라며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그것은 좀 잘못됐어요.
늘 생떼를 부려서 복을 받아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생떼 부려서 받아내는 것이 복이 아닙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주셔야 합니다. 노아가 생떼 부리지 않았어요. 그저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복을 달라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온전히 예배할 때에 복의 주체자이신 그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주가 하나님 되 말지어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 말지어다. 할렐루야. 가만히 계시는 그런 영성을 회복하십시오. 가만히 계십시오. 하나님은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그 복을 누리십시오. 가만히 있는 것이 게으르게 살라는 것이 아니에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그 하나님을 의존하는 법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그 받은 복을 헤아려 보고 생각해 보고 묵상해 보고 누리는 것입니다. 가만히 누리십시오. 가만히 있는 자녀가 생각해보니 복덩이더라고요. 저희 집에 세 아이가 있는데 누가 손이 제일 많이 갈까요? 예, 막내죠. 여러분, 손이 제일 많이 가는 자녀들이 있지 않습니까? 첫째든 둘째든. 그러나 어, 어린 아이들은 가장 갓난아기가 사 개월 된 아이 영아, 그 녀석은 가만히만 있어도 먹여주고 입혀줘요. 가만히 있을수록 손이 많이 갑니다. 그러니까 부모 자식 관계는 가만히 있는 자녀들은 부모의 손이 많이 가는 자녀들입니다. 가만히 있을수록 부모가 손으로 만지고 보살, 보살피고 돌봅니다. 부모의 입장에서 참 답답하죠. 얼른 컸으면 좋겠어요. 손이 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반대로 생각해 봤어요. 자녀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복인가. 부모의 사랑을 계속 받고 있어서 좋은 것입니다. 역시 여러분 혹시 집에서 손이 많이 가는 자녀 있나요? 늘 마음의 한쪽 구석에서 신경이 쓰이고 애리고 새끼손가락 같은 그런 자녀 있습니까? 그 자녀를 손이 많이 가서 힘들게 하는 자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손이 많이 가기에 복받은 아이다. 부모의 터치를 계속 받아야 하는 복덩어리. 성장이 조금 느리지만, 성숙이 조금 느리지만, 선천적으로 아프지만 또 후천적으로 아프지만 부모의 사랑과 돌봄을 받는 아이는 참 복된 아이입니다. 제가 이것을 영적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영적 원리를 찾게 돼요. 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어때요? 장유유서인지 유교 사상인지 모르겠지만 기독교 신앙과 전혀 다릅니다. 근데 헷갈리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녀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children인데 영적인 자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유아입니다. 하나님의 영아입니다. 하나님의 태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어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간섭이나 하나님의 손길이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처럼 살아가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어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베이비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하여 장성하였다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바뀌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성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의 연수가 길어지고 목회자가 되었다고 하나님의 어른이 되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태아로 복귀하시길 바랍니다. 갓난아기가 되어 갓난아기로 돌아가십시오. 어린아이의 믿음을 본받으시길 소원합니다. 예수님도 분명히 어린아이의 믿음을 본받으라 합니다. 어린아이로 복귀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애들이 좀 크면 말대꾸하지 않습니까? 부모님하고 막 딜합니다. 머리를 굴리기 시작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딜하고 하나님과 경쟁하고 하나님과 실랑이 벌이는 관계가 아닙니다. 다윗도 그리하였죠. 왕이면서 다 성장하였지만 어른이지만 엄마 품에 안긴 어린아이로 자신을 표현했습니다. 자신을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존하고 있는 막 젖을 뗀 아이, 엄마 품에 안긴 젖된 아이로 묘사했어요. 세 살, 네 살 어린아이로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여러분이 장성하여도 영적으로 성숙하여도 진짜 영적인 성숙은 태아의 영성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의 탯줄을 놓지 마십시오. 어린아이의 겸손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노아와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되 하나님 복의 주체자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복을 주셨습니다. 이제 복을 누리시길 소원합니다. 어린아이처럼 그 복을 받아 누리십시오. 하나님 얼마나 여러분들을 사랑하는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를, 여러분이 자녀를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생각하고 계셔요. 예수님이 복이십니다. 받은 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이 나와 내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시작. 나와 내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더 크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복을 주시며, 할렐루야. 하나님이 노아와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나와 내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나와 우리 가정에 복을 주시며, 그것을 순수하게 받아 누릴 수 있는 정말 영적으로 성숙한 영적 태아의, 태아의 영성과 기도의 탯줄을 놓지 않는 그런 어린아이로, 영적인 어린아이로 복귀하여 회복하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히브리인들은 무지개를 케쉐트, 행복을 상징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영국인들도 레인보우, 불행을 활처럼 돼 있어서 불행을 차단하고 불행을, 비극을 굴절시킨다고 믿었어요. 맞습니다. 무지개는, 무지개는 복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불행을 없애주시고 비극을 굴절시켜주겠다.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내가 너의 후손까지 책임지겠다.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들 잘 먹이고 잘 입히고 잘 교육시키고 평생을 그렇게 뒷바라지하는 것이 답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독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받은 가정이 정답입니다. 복받은 가정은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부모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자녀들도 후손들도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 장 이 절 읽겠습니다. 구 장 이 절 시작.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노아와 모든 동물들을 다스리게, 노아가 모든 동물들을 다스리게 하였습니다. 동물들이 오히려 노아를 무서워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노아가 세상을 두려워하고 짐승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짐승들이, 세상이 노아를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 하나님의 택자들, 하나님의 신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죠. 어떻게 합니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죠. 자기보다 힘이 세고 능력이 많고 그 위대한 민족을 만났을 때 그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강해 보였고 세 보였고 위대해 보였어요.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반대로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민수기 십사 장 구 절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네, 제가 잘못 말씀드린 것 같아요. 제가 읽겠습니다. 다만 여호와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여러분, 제가 영, 잘 가끔 실수로 항상 방송실에서 순발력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실수는 제가 잘못한 게 구십구 퍼센트인데요. 방송실에 늘 대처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여호수아 갈렙이 반대로 얘기해요. 완전 반대로 얘기합니다. 다른 정탐꾼들과 그 영향을 받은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은 세상을 두려워해요. 가나안 민족을 두려워합니다. 우리 메뚜기, 메뚜기 신앙을 갖고 있어요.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반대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거죠.
이 세상을 우리가 거, 두려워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을 두려워하며 경쟁사회에서 계속 밀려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죠. 반대로 얘기합니다. 여호수아 갈렙은 말해요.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 떠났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보호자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에게 위축될 필요가 없어요. 나보다 힘이 세다, 나보다 공부 잘한다, 나보다 능력이 많다, 나보다 돈이 많다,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보호자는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자녀들, 우리 학생들, 우리 다음 세대 청년들, 보호자가 없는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하면 안 돼요. 그리고 위축되어 죽음을 선택하고 낙심하고 자살하고 이런 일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동선교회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사셔야 합니다. 부모가 그렇게 살아야 자녀들도 배우는 거고, 우리 장년부, 우리 기성교인들이 그렇게 살아야 우리 모든 새가족들, 초신자들도 배우는 것이고 자녀들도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행복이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렇게 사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에 빠진 노아와 식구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복을 주셨습니다. 또 뭘 줬습니까? 우리 따라합시다. 약속. 크게 약속. 하나님께 약속받은 가정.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가정임과 동시에 약속받은 가정이에요. 이 두 가지를 늘 기억하며 살면 그 가정이 정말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해요. 세상이 달라 보여요. 하나님께 약속받은 가정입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 모두 타락했어요. 도둑질하고 거짓말하고 살인하고 포악합니다. 부패했습니다. 하나님 탄식합니다. 그 탄식이 눈물이 되어 나오는 것처럼 홍수가 내려집니다. 세상이 심판당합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요. 노아의 가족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방주 지으라고 합니다. 백이십 년간 방주 짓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동물들이 다 들어가서 구원을 얻어요. 사십 일간 밤낮으로 비가 옵니다. 모든 건물들이 잠기고 모든 산들이 잠겼습니다. 가장 높은 산보다 칠 미터 정도 물이 올라왔다고 했죠. 모든 호흡하는 생명이 죽었습니다. 인간들은 방주를 달려와서 살려달라고 했겠죠. 방주의 문은 하나님이 닫아버렸습니다. 밖에서 닫았어요. 밖에서 닫았으니까 밖에서 열지 않으면 안 열립니다. 하나님이 닫았으면 하나님이 열지 않으면 안 열려요.
사람들은 포기하고 산으로 올라갔겠죠. 그러나 가장 높은 산보다 더 물이 올랐으니 다 물로 심판을 당합니다. 죗값을 치르게 돼요. 그러나 그 방주 안에 있는 구원받은 백성들, 그 모든 새로운 창조를 시작해야 하는 그 모든 생명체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흘러갑니다. 백오십 일이 지나서 방주 밖으로 나오죠. 하나님 홍수 가운데 구원을 얻은 그 노아와 가족들에게 이제 두려워 떨고 있는 그들에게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다시는 내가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다른 것으로 심판할게. 이런 경고가 아닙니다. 물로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불로 심판할게. 경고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노아와 그 선택받는 자녀들에게는 불 심판을 경고하는 게 아니라 물로 심판을 다시는 안 해주, 안 할 것이다. 너희를 구원할 것이야. 너희를 살려줄 것이야. 그 약속의 증표로 무엇을 보여줍니까? 무지개. 무지개를 보여주는 거예요. 구 장 십삼 절 읽겠습니다. 구 장 십삼 절, 십삼 절부터 읽을게요. 십삼 절 있나요? 예, 창세기 구 장 십삼 절입니다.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예, 오늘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을 본문으로 채택했는데 그 바로 전에 십삼 절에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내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뭐라 적혀 있습니까? 이 무지개가 누구 거라고요? 예, 내가 내 무지개를. 여러분, 하나님이 무지개를 주셨는데 하나님이 그 무지개를 특별히 나의 무지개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 무지개. 그러니까 무지개를 보면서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아, 하나님의 무지개구나. 하나님이 내 무지개라고 해요. 내 무지개. 왜요? 우리와 맺은 그 언약을 언약의 증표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 무지개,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주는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언약을 생각해라. 약속을 생각해라. 너희를 구원하겠다는 약속. 도장꽝입니다. 도장꽝. 나의 무지개, 나의 약속, 내 언약. 일방적이죠. 사람의 편에서 실수하여서 무효가 되는 약속이 아니라 편무언약입니다. 편무언약. 쌍무언약이 아니라, 쌍방간의 약속이 아니라 편무언약. 일방적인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내가 약속을 걸어버린, 하나님이 우리 손가락에 걸어버린 거예요. 우리의 손가락을 펴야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걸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무지개까지 주셨어요.
약속을 하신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무지개까지 우리에게 보여주셔요. 이것은 무효가 되는 게 아니에요. 취소될 수 없는 도장을 찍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도장은 취소될 수 없는 것입니다. 구 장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의 시작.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구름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고난이 될 수 있죠. 고난도 하나님 허락하세요. 무지개만 주면 좋겠는데 하나님 복도 주시고 고난도 주시는 거예요. 때론 먹구름도 주십니다. 인생의 먹구름 때문에 무지개를 기다리지 못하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 반드시 무지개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안 보이고 하나님의 무지개가 안 보입니까? 하나님 왜 구름을 주시겠습니까? 무지개만 주면 좋겠는데. 여러분, 하나님 원하는 것만 주지 않아요. 우리가 원하는 것만 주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을 주세요. 내가 원하는 것이 내가 필요한 것과 일치되면 좋겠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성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은 이 타이밍에 하나님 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지금 무지개 해주세요. 아니, 구름이 먼저다. 구름이 필요해. 지금은 무지개 주세요. 아니, 지금 구름이 필요하단다. 지금은요? 지금도 구름이 필요하단다. 우리 둘째가 이제 알러지가 심한데요. 지금도 늘 고생입니다. 먹을 것 먹을 때마다 늘 따로 먹어야 되고 우유나 깨가 들어가지 않은 걸 늘 찾아야 해요. 먹을 걸 다 먹을 수 없어요. 근데 말씀 준비하면서 아, 이 아이가, 둘째가 하나님 뜻을 이해하면 좋겠다. 몸의 알러지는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분이고 하나님이 필요하니까 주신 구름인데 영적 알러지가 나쁜 것이지 육체의 알러지는 하나님께서 주신 구름이다. 하나님 참 배려가, 배려가 깊은 분입니다. 왜냐하면 구름이 덮이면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구름이 나면 노아와 노아의 자녀들은 아, 홍수가 나겠구나. 심판받는 거 아니야? 두려움이 생, 떠오르겠죠. 두려움이 일어나겠죠. 하나님은 그 트라우마까지도 없애주세요. 구름 가운데 무지개를 주셔요. 구름이 오면 어때요? 늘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고통이 있겠지. 여러분 가운데 그런 게 있습니까? 아, 이렇게 되면 우리 가정이 무너지겠지. 우리 자녀가 아프겠지. 하나님 나 버린 거 아니야? 무지개를 보내줄게. 심판은 잊어라. 구원을 바라보라. 그 아픔을 보면서 구원을 바라보게 하신 하나님, 그 아픔의 그 현장 가운데, 고난 가운데 그것을, 그 트라우마를 믿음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 가정의 약점을 통해 예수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예수만이 소망이구나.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입니다. 팔 장 이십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사람이 악하다라고 갑자기 말씀하셨잖아요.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 읽지 않았습니까? 홍수로도 변하지 않는 인간들을 다시 한번 언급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뭐 성악설 당연하죠. 성선설 아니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세요. 홍수 심판 가운데 구원을 받았음에도 노아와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심에도 불구하고 악하다, 인간은. 홍수로도 변하지 않는다. 인간은 변하지 않아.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을 보내주시기로 계획하신 거예요. 무지개 약속은 뭐예요? 십자가 약속입니다. Give and take. Give and take. 인생의 방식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방식은 give and give. 계속 give. 계속 주시는 겁니다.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혜로 주지 않겠느냐. 하나님 계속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최상의 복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예수만 바라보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무지개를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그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예수, 그 약속, 예수만 바라보겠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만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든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결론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영화배우 신현준 씨 아시죠? 영화배우 신현준 씨. 신현준 씨가 어렸을 때 이제 아버지와 함께 여행을 갈 때마다 신기하게도 무지개가 자주 떴다고 합니다. 그때마다 아버지가 신앙인이셨는데 신현준 씨에게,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현준아, 성경에도 나온 것처럼 무지개는 하나님의 약속이지 않니? 아빠랑 다닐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는구나. 참 감사하다. 현준아, 늘 감사하면서 신앙생활을 해다오. 오랜 시간이 지났고 신현준 씨가 이제 사십 대 중반이 됐어요. 근데 어느 날 아버지가 합병증으로 쓰러지셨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돌아가실 것 같다고 했어요. 가족들이 다 모였습니다. 그런데 다시 아버지가 조금 회복되는 거예요. 그런 것을 계속 반복했어요. 가족들이 다 죽는다 하여 모였다가 다시 또 흩어지기를 세 번이나 반복했는데 네 번째 쓰러지셨을 때 의사 선생님이 이제는 현준 씨에게, 현준 씨에게 말했대요. 현준 씨, 이제 아버님을 보내드려야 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이번엔 느낌이 너무 달랐다고 합니다. 가족들이 다 모였대요.
아버지랑 아들이랑 둘이 남아 있었고 아버지는 의식이 없었다고 합니다. 신현준 씨는 그때 결혼하려는 여자가 이제 미국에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의식이 없으니까 꼭 그 사람을 인사시켜주고 싶었다고 해요. 아버지 손을 꼭 붙잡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아버지는 어렸을 때부터 아들하고 약속한 모든 약속은 항상 지켜줬잖아. 아버지 열여섯 시간만 버텨주라. 결혼할 사람이 미국에서 오고 있으니까 조금만 견뎌주라. 아버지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나랑 약속하면 꼭 지켰잖아. 그렇게 말을 했대요. 결국에는 아버지는 약속을 지켰고 열여섯 시간을 버텨줬다고 합니다. 결혼할 사람이 도착했어요. 아버지가 눈을 떴습니다. 의식을 회복했고 아내 될 사람을 보고 활짝 웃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적적으로 일 년간 함께 더 살았다고 해요. 의사는 의학적으로 설명할 길이 없었다고 합니다. 신현주 씨가 결혼한 후에 신혼방에서 일 년간 그 방을 변시, 병실로 한 방을 꾸며서 함께 일 년 동안 생활하다가 하나님께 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가셨다고 해요. 어, 한 그것이 한 구 년 전 이야기라고 합니다. 신현주 씨는 너무나 슬펐대요. 아무리 찬양하고 기도해도 위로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힘들어서 마음껏 울기 위해서 양평에 있는 작은 농가 주택으로 향했다고 해요. 양평에 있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거짓말처럼 갑자기 비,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근데 잠시 후에 정말 거짓말처럼 비가 그치더니 그 주택 앞에, 농가 주택 앞에 강이 있었는데요. 강 주변에 너무나도 선명한 무지개가 떴고 그 무지개가 신현주 씨를 위로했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신현주 씨를 만날 때마다 무지개를 보여주셨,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보여주셨는데 지금 너무나 힘들어서 위로가 필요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현준아, 아버지는 너의 하나님 옆에 잘 있단다 라는 그 음성을 무지개를 통해서 들려줬다고 합니다. 이 간증을 올해 몇, 몇 개월 전에 방송에서